아기 책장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일룸 제품 사온 거를 여기다 설치할 생각입니다. 설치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아기 전면 책장이 왔습니다. 일룸 매장에서 전시 제품이라고 해서 할인 이십 퍼센트인가 받고 샀고요. 괜찮은 것 같아도 상태도 뭐 흠집이나 기스 이런 거 없고, 다만 이런 거 먼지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잘 닦아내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룸 책장, 아, 딱입니다. 이렇게 책 놓고 여기 아래 이제 장난감이랑 이제 나중에 놓을 거고요. 여기다 하나 더 나중에 또 놓을 계획도 있습니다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하기스 팬티 허그박스?
수아가 아까
수아가 기저귀가 새서 잘 때마다 기저귀가 조금씩 등 뒤로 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단계 쓰고 있는데 한번 삼 단계를 써볼까 싶어서 신청을 하면 이렇게 무료로 샘플이 단계별로 온다고 하네요. 삼 단계를 써보려고 합니다.
이건 맨 팬티형 이 단계를 한번 입혀볼까?
수아야, 수아한테 발을 그렇게 올리면 어떡해. 산책 가자. 쭉. 쌍둥이 백사십 일 축하해. <laughs> 사랑해. 수아야, 수아야. 짜파게티 블랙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아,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진짜. 짜파게티와 파김치. 이 파김치가 진짜 미친놈 파김치. 아, 이거만 먹고 진짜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게요. 여기는 벨리수라는 스튜디오고요. 쌍둥이 백 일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. 부랴부랴 찍고 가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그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지금 재밌어서.
다 좋아하는구나.
오, 옳지.
어? <laughs> 여기서. 이렇게 성장했을 때 고구마나 감자.
이건 요거랑 요거랑
넣으셔야 되기 때문에 물기는 사실
음,
젠 close 이렇게 해줘. 이게 영화로는 재미. 맛있어, 수아야. 응?
음.
수아야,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수야, 거기 들어가. 그렇게 좀 갈구하지 좀. 손 먹지 말고. 음. 쳐다보는 거.
<laughs> 박수!
대박! 박수! 잘했어요.
박수!
스피커 어딨다, 스피커. 수 어디가? 어디가?
오늘 애기들 병원 갈 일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왔고요. 오늘 진료 마치고 어김없이 점심까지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날씨가 엄청 추워져서 깜짝 놀라서 나왔는데 감기 조심하세요. 병원 진료를 마쳤고 다행히 뭐 특이사항은 없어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. 스타필드 또 왔습니다.
주사를 하고 네 손 보라고. 숙면수야. 달려라 뜬땡이.
오늘 특별하게 사주 보러 갑니다. 궁금한 게 좀 있어서 몇 가지 물어보고 후기도 좀 알려드릴게요.
뒤에 조심하실게요. 발 조심하세요. Good morning. 아이 예뻐 우리 아들. 공주는 깨끗하게 세수를 하는 거예요. 아이 예쁘다 우리 공주.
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와이프가 타코벨을 시켰어요. 퀘사디아랑 칩, 브리또, 타코. 빨리 맛있게 먹고 잘게요. Good night. 여기 봐요, 여기 여기 백오십 일 축하해. 어잉. <laughs> 좋다.
왠지 커피숍이 그때.
어.
더 현대 왔고요. 오자마자 애들 수유부터 하고 있습니다. 좀 오랜만에 왔으니까 구경도 좀 할게요. 수유실이 뭐 좋습니다. 되게 프라이빗한데 공간은 두 개밖에 없어서 어, 좀 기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사람이 많으면. 음. 뭐야?
따단! 먹잖아. <laughs>
Very very good night. 안녕 수아야. 기분이 어떠니? 아빠가 사과를 먹어볼게. 넌 이, 이가 없으니까 못 먹지? 음, 아, 향기라도 맡아. 배부르지? 아빠 또 먹을게. 음, 아, 배불러. 오늘의 메뉴는 고메 함박 스테이크.
쌀가루.
어, 쌀가루로 만드는 거야?
어. 여기면 십 그램이죠. 이렇게 잘 개어주고.
오, 됐네 됐네. 텍스처가
쉽게 돼. 그거 있다고 해서 산.
몇 분 정도?
한 이십.
아, 열어봐.
응.
아니, 괜찮아. 식으면 괜찮을 거 아니야.
아, 이게 저으면. <laughs>
오, 먹는다.
오, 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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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
어때?
오, 먹는다. 오, 오, 먹는다. 오, 먹는다. 우와, 먹는다. 우앙, 앙.
오, 먹어, 먹어, 먹어. <laughs> 어때? <laughs> 어때? 아들 어때?
맛있어?
아닌데? 얜 거의 다 안 버리는데? 잘 먹는데? 아이고, 조금 맛없어 이제?
아, 잡을게, 숟가락은. 응?
저기 접으려고 한다.
오!
오, 저, <laughs> 자기 주, 자기 주도식, 자기 주도식 미음이다.
오!
우와, 우와, 손가락이랑 같이 났는.
우와. 아니, 아니야, 손가락은 안 먹어.
어? 마음에 드나 봐.
진짜네.
오, 온다. 저돌적이야.
어, 이걸 어떻게 바로 목욕시켜야 되나?
산책 가자. 예. 고릴라 떡볶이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서브웨이.
근데 저거 들 수 없어, 여보?
날이 춥네요. 여기는 화담숲에 왔습니다.
단풍을 보러 왔는데 나무까지만 앙상하네요.
<laughs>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. 잘 보다 갈게요.
어, 저기 외모 이게 약인가 봐.
저기 위에도 있다. 오.
멋있다.
것 같은데?
소리끼, 털이끼, 빗꼬리 이끼 등 삼십여 종의 이끼류.
진행만.
사진엔 이쁜 게 안 담겨.
네, 근데 매화원하고 한여름에도 하죠.
한여름에 해요?
그 철을 딱 맞춰보셔야 돼요.
근데 내가 조금 밀을까, 여보? 힘드니까?
아니, 괜찮아. 어, 그렇. 아.
아니다, 아까 찍었으니까 뭐.
우와.
막걸리 진짜 맛있었겠다.
응.
이제 끝!
동기 동기 동가야.
음.
나 몰랐지.
어제 저녁에도 얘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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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잘 나온다. 음. 와, 빵. 와우.
호랑이도 반한 막걸리.
짠.
짠. 음, 진짜 맛있네. 호박 막걸리.
네.
스킬이 부족해, 스킬이. 잘 봐. 이거 뽑아줘, 이거?
꼭 말해줘. 내가 여기다 걸쳐놨다고는. 아니야, 약간 이쪽을 잡아야 될 것 같아.
내가 맘대로 한다.
알았어. 대박 사건. 오! Oh my god.
어딨어, 어디, 어디서 나와? <laughs>
<laughs> 진짜 뽑았어. 대박.
봤냐?
맞아.
오! 오! 우와! <laughs> 이거 띄워 왔어. 야, 이거 되게 잘 된다.
나 한 방에 성공했음.
그치. 암, 암, 암.
수아가 먹어.
그냥 눕혀놓고만 나왔는데 스스로 자려고 합니다.